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줄기 마디마다 층층이 돌려나는 풀꽃인 석잠풀을 함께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잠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8월 하순에 만난 석잠풀의 꽃과 봉오리입니다. 석잠풀 원산지는 한국이고 분포지는 한국, 중국, 러시아입니다. 석잠풀은 꿀풀과 석잠풀 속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꿀풀과인 석잠풀에는 수분을 도와주는 꿀벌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개화 시기는 6월에서 9월입니다. 꽃은 줄기 위쪽에 잎 겨드랑이에 6개 내지 8개씩 층층이 돌려나며 연보랏빛 또는 연자주빛으로 핍니다. 석잠풀은 꽃자루가 없어 줄기에 딱 붙어서 꽃이 핍니다. 화관은 통 모양, 끝부분은 입술 모양, 입을 크게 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윗입술은 원형이며 아랫입술은 세 갈래로 갈라져 있고 짙은 보랏빛 반점이 있습니다. 암술은 1개, 수술은 4개입니다. 꽃받침은 종모양입니다. 끝이 뾰족하게 5갈래로 갈라져 있습니다. 석잠풀은 한자 석잠과 우리말 풀이 합성된 말로 석잠은 돌누에, 즉 곤충 물여우를 뜻하는 말입니다. 물여우는 원통 모양의 고치를 만들어 무리를 떠다니며 작은 곤충을 잡아먹습니다. 자라면 나비로 됩니다. 석잠풀의 이름 유래는 땅속 줄기가 희고 길게 옆으로 뻗으며 자라는데 누에를 닮은 모습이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덩이뿌리를 초석잠이라 하며 약으로 사용한답니다.
석잠풀 줄기는 곧게 서고 높이는 30에서 60cm 정도입니다. 잎은 마주나며 피침형입니다. 끝이 뾰족하고 가장자리에 잔톱니가 있습니다. 작고 동그란 풀열매는 꽃받침 안에서 익어갑니다. 열매는 10월경에 달걀 모양으로 까맣게 익고 길이는 2mm 정도로 아주 작습니다. 석잠풀은 습기를 머금은 땅을 좋아하는 우리나라 토종식물로 어느 곳에서나 잘 자랍니다. 꽃말은 설원의 여인입니다. 꽃말이 사연이 있는 듯 신비롭네요. 지금까지 석잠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